구월 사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일 절로 십육 절, 로마서 이 장 일 절로 십육 절, 로마서 이 장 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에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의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의 생각한 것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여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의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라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은총의 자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수 있는 은총의 자녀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예기치 않은 질병과 고통 속에 있는 분들에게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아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은요, 속지 않는 분입니다. 사람은 자신을 의롭게 여기고 남을 정죄하지만 그도 죄악 중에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죄하는 그들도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요, 때때로 자신에게 굉장히 관대합니다. 남에게는요, 엄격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누구에게나 동일한 잣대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는 A라는 잣대로 주고 누구에게는 C라는 잣대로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동일한 잣대를 가지고 뭐하다? 심판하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심판 앞에 피할 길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심판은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선을 행한 자는 영생으로, 악을 행한 자는 진노로 심판을 받습니다. 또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알고 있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결국 의인이라 칭함을 받기 위해서는 율법을 알았다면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또요, 율법을 모르는 자에게 양심의 법이 있어요. 이게 아닌데 라고 생각하면 그 율, 마음의 양심이 결국 뭐예요? 율법이 되는 거예요. 그걸 알고도 행치 않았다 하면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임한다는 것입니다. 의인이나 악인에게도 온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나 안 믿는 자에게도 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요? 그 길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점, 적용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묵상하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의 행위뿐 아니라 마음까지도 살피시는 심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행위의 죄만 생각하지만 마음의 죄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얘기는 뭐예요? 숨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감출 수 없는 그 죄악이 드러나는 심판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요, 율법이 없는 자에게는 심판을, 율법을 알고 있는 자에게도 심판한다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누구에게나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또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유대인들도 심판이 임한다는 겁니다. 예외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믿는 자도 믿지 않는 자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이 하나님의 심판의 성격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 심판의 성격을 알 때 우리 그 심판을 더욱더 심각하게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로는요, 보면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은 항상 의롭다는 것입니다. 의로워요. 불평할 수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핑계댈 수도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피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요, 하나님의 심판은 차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누구나 설 것인데 그 앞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겁니다. 뭘까요? 예수를 믿으라. 예수를 믿고 쫓아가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를 믿들었다면 행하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것, 성령의 손에 사로잡히라. 성령에 사로잡힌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인정받는 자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인정받기 위해서 예수를 믿고 성령에 사로잡힌 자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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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를 감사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하루를 감사로 닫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가 넘치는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심판 항상 의롭고 반드시 있음을 기억하며 차별이 없음을 기억하고 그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 위해서 예수를 대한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성령에 사로잡힌 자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예담장흥도서관 성도들, 자녀들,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과 윤수일 목사와 저의 자녀들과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험한 세상 승리할 수 있도록 용기도 지혜도 지식도 능력도 피할 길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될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